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금요일이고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을 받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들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같이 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은사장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십사 장도 은사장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고린도전서를 볼 때 십이 장과 십사 장 그리고 은사와 은사를 연결하는 것이 바로 십삼 장 사랑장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가슴속에 묻어놓으시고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이 은사는 사랑이 없으면 어떤 것도 유익하지 못하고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괭가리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은사의 핵심은 사랑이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은사를 떠올리면 항상 사랑을 떠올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신령한 것에 대하여 라고 말씀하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성령이 주시는 은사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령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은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잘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잘 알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그죠? 이렇게 잘 알기를 원한다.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관하여 잘 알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잘 알려고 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하시는 일 가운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은사도 주시고 또 병도 고쳐주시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뭘까요? 힌트! 예수님께서 승천하여 올라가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성령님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역이에요.
음.
뭐죠?
복음 전파. 복음 전파.
예?
복음 전파하는 거예요.
그가 나를 증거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여 올라가실 때 내가 보혜사 성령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 성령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령 하나님은 하시는 가장 메인 사역이 뭐냐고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는 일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 사역의 가장 많은 부분들을 많은 사람들이 은사라고 생각하는데 천만만만의 말씀. 성부 하나님도 성령 하나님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넣었고 그것을 알리고 그것을 나타내는 일이 그것들이 하나님 자체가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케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그 일을, 알게 하시는 그 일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하신 일 가운데 구체적으로 가장 잘하신 일이라, 제가 잘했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정말 집중적으로 했던 일이 뭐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네? 네, 성령 하나님이 정말 집중적으로 했던 일.
중생시키, 사람 마음 중생시키시는
성령 하나님이 집중적으로 했던 일이 뭐냐고 하면 성경을 쓰게 하신 일이에요.
음, 음.
예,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게끔 하는 일이 성령 하나님 하시는 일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많이 하신 일, 집중하신 일은 은사가 아니라 오늘 성경을 지으신 것, 그것이 성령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방인들 또 우리 세대에 이르기까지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지어진 그 성경을 통해서 뭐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고 또 지금 믿을 수 있는 상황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 은사 하나로 끝나버렸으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런 function으로 끝나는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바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어서 끊임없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게 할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 육십육 권을 쓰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 하신 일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을 어떤 이야기가 나와도 답은 간단한 거예요. 답은 뭡니까? 오늘 모든 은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그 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 일에만 사용되어져야 되는 거지, 오늘 자기를 나타내는 일을 사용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 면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성령이 하는 모든 일은 뭐예요? 그 결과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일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성령이 하는 일이다 아니다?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 땅에 우상에 끌려가지고 이리 돌고 저렇게 돌고 그러면서 오늘 살아갔지 않느냐, 그런 경험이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게 하는 모든 일, 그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은사들, 그 은사들은 다르다 할지라도 오늘 예수님을 고백하는 일이라고 한다고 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고 그게 바로 성령의 사역이다라고 싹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일이 뭐냐고 하면, 자, 성령이 하시는 일이면 우리 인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될까요? 유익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시는 것은 성도 공동, 공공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일이고, 그 다음에 그것은 이런 교회 안에서 모든 공동체에 있어서 유익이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예, 자기가 받은 은사를 통해서 잘난 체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라고 하는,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라고 하는 그 내가가 드러나기 시작하면 결국은 그 심령 안에 섭섭이가 들어가게 되고, 섭섭이가 들어가게 되어지면 오늘 교회는 분쟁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면 깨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교회는 내가 받은 것들을 가지고 나타낼 때 오늘 내가 라고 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되고, 또 두 번째는 그 섭섭이가 들어오면 반드시 다 깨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자신을 잘 프로텍트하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내가 받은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이 유익을 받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잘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어, 지난 사 년 전에 이 고린도 전후서를 어, 준비하면서 성경 배경 세미나 한 것을 우리가 월요일, 화요일 이틀에 걸쳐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보내드렸는데요. 참 아, 열정적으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사 년 전만 해도 때깔이 조금 좋아 보이더라고요. 때깔. 근데 사 년 후쯤 됐는데 얼굴이 많이 삭았어요. 거기에 보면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고 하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딱 들어오거나 또 교회가 교회를 딱 섬기기 시작하게 되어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뭔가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 보이냐면 부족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 부족한 게 보이는 그 자리가 자기가 감당해야 될 자리라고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 부족한 것을 지적하면 그것은 분쟁이 일어나요. 그러나 그 부족한 자리에 내가 말없이 수고하고 채우고 메꾸어지게 되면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거죠.
아멘.
물론 우리는 평가라고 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평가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 평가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요, 오늘 나에게 들어오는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내가 느껴지는 부족한 부분들, 그것이 내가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해야 될 부분이라고 주시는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조금이라도 메꾸게 되어질 때, 그럴 때 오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일이죠. 그러면서 설명하는 것이 뭐냐고 하면 세 가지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 예수님이 하셨던 일이 뭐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예수님 하실 때는 뭐죠? 오늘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치유하셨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 반드시 상담의 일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또 예수님은 치유하시고 또 예수님 뭐 하셨어요?
가르치시고.
예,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크가지, 크게 세 가지가 딱 셋업이 되어져야 되는데 오늘 교육 사업이 셋업 되어져야 되고 어떻게 하든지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학교를 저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지원하든지 학교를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선데이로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만들어놔야 돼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교육, 그 다음에 전도와 선교, 그리고 오늘 상담 사역, 이 세 개가 딱 있어야 돼요. 제가 상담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상담학에서는 그런 말을 잘 못 들었는데요. 그 한성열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이사야 말씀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기묘자라 모사라 그랬죠. 기묘자라 모사라. 그래서 기묘자라고 하는 표현 정말 영어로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세상에 원더풀 카운슬러라고 되어져 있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카운슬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최고의 카운슬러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상담학의 결론은 어디로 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야만 인간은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상담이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오늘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는 세 개가 있어야 돼요. 상담 사역이 있어야 돼요. 상담은 영혼을 치유할 뿐 아니라 육신도 치유하는, 치유하는 거죠. 그리고 가르치는 사역이 있어야 되고 전도와 선교 사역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교회에 딱 들어오면 교회가 부족한 게 보이죠. 어떤 사람은 교육이 부족한 사람이 보이면 그 교육을 맡아야 되고, 어떤 사람이 상담 사역이 부족한 것이 보이면 상담과 치료 사역들을 생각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야, 이 보면 선교가 잘 안 되는구나. 그러면 선교 사역에 자기가 헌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돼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가 되어져서 오늘 교회가 유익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우리는 어, 예수님이 주로 고백되어지게끔 하는 것이 성령, 성령이 하시는 메인 사역이고, 그 다음에 성도에게서는 유익이 되어야 되는 것이 목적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은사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어떤 사람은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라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게 뭘까라고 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언지를 오늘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는 우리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치는 은사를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무언지를 여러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은사가 무언지도 한번 좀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내가 받은 은사가 무언지, 그 다음에 내가 정말 받기를 원하는 은사가 무언지 그것 한번 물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 더 좀 더 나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은사가 무언지도 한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질문 가운데 내가 정말 원하는 은사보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은사가 뭘까? 그걸 한번 여쭤봤어요. 뭐겠어요? 사랑의 은사더라고요. 사랑의 은사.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은사와 은사를 연결하는 것은 바로 사랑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로 원하는 은사는 사랑의 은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포괄되기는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은사든지 간에 어떤 것들이 간에 그것이 사랑을 하고 사랑을 사랑으로 열매 맺는 일을 결론을 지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은사가 그 심령 가운데 가득 가득하게 채워져서 가르칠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가르침의 은사가 나타나기를 원하고요. 우리 손사모님처럼 섬김의 은사가 있는 분은 그 섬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저 구구절절이 느껴지는 저 사람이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서 하시는 거구나. 저 또한 설교나 또 여러 가지 은사들, 운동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은 뭘 하든지 간에 사랑으로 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 참 감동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은사를 받았든지 간에 오늘 그것이 사랑으로 표현되어지고 사랑의 열매로 맺어지는 아름다운 삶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입니까? 내가 받기를 원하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의 은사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사랑의 은사를 소망하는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구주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요. 오늘 온 성도들의 삶에 내가 헌신하는 것들이, 내가 수고하는 것들이 오늘 유익이 되게 하기 위함인 것을 느끼고 깨닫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는 피스메이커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있는 그 자리는 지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사랑이 풍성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각양의 모든 은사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되어진다고 하면 우리 주님 바라보시고 얼마나 흐뭇해하시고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일에 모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고 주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과
아버지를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앉아 계시다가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